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 조정 일 단계가 시행되는데요. 그럼 어디서 어떻게 조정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일월 삼십일부터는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자율적으로 착용하도록 권고한다는 내용인데요. 하지만 실내라도 예외가 되는 곳이 있습니다. 병원, 약국 등의 의료시설, 그리고 대중교통에서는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이외에는 의무는 아니지만 강력히 권고하는 상황들이 있는데요. 의심 증상자, 고위험군, 확진자와 접촉하는 경우, 다수가 모여 합창, 함성, 대화 등을 하는 비말 생성 행위가 많은 상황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강력히 권고한다고 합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의 출근길과 등굣길의 모습은 어떻게 펼쳐질지 예상 시나리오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집을 나와 실외로 나오면 마스크를 벗어도 됩니다. 하지만 금세 다시 학교, 학원, 스쿨버스나 대중교통을 타면 마스크를 의무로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스쿨버스와 대중교통에서 내려 실외로 나가면 마스크를 다시 벗어도 됩니다. 그리고 도착한 실내가 병원이나 약국이면 마스크를 써야 하지만 이제는 그 외의 실내에서는 마스크를 벗어도 됩니다. 학교에서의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합창, 함성 등의 행위를 하는 음악 수업이나 응원 함성을 지르는 경우 또는 입학식이나 졸업식의 상황에서는 마스크 착용을 적극 권고한다고 합니다. 학교에서의 상황으로 볼 때 학원에서도 노래, 합창, 연기, 영어회화 등 대화 및 합창 등의 행위가 많이 필요한 경우 마스크 착용이 적극 권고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실내 마스크 착용이 의무에서 권고로 변경되는 조정 일 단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